3일 뒤면 제가 데뷔 10주년이거든요. 밤에 나오니까 너무 좋잖아! 날씨가 너무너무 좋다! 오길 너무너무 잘했다. 오랜만이에요, 해피비. 오랜만에 비행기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일정차 홍콩에 가게 됐는데요. 개인적으로 담아보고 싶은 게 있어서 카메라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지금 9월 11일인데 3일 뒤면 제가 데뷔 10주년이거든요. 그래서 10주년 겸 첫 데뷔했을 때 뮤직비디오를 홍콩에서 찍었어요. 근데 운명처럼 데뷔 10년 만에 홍콩을 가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배경에 있던 곳에 가서 사진을 찍어 오는 거예요. 그때 그 옷을 입고, 여기 노란 색깔 모자가 전데요. 핑크 색깔 치마에 흰 색깔 후드를 입고 한번 도전해볼 거고요. 뮤직비디오 중에 이런 곳이 있어요. 이게 몽콕 시장? 한복판에서 찍은 거였는데 오늘 아니면 몽콕 지역 가서 찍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도착하자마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홍콩에 가게 된 이유는 미우미우 홍콩 팝업 행사에 가게 됐는데요. 그 장면들도 한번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도착! 도착했습니다. 짠! 선물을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일부러 해피비랑 같이 뜯어보려고 아직 뜯지 않았다고. 이야! 너무너무 예쁜 가방이잖아! 짜자잔! 호텔 측에서도 선물을 준비해 주셨는데 양치가 있어요. 그러고 여기는 침실인데 여기도 우리 베이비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도 있지롱. 헤헤. 제가 급하게 준비를 부탁드린 의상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의상을 제 캐리어에 미리 담아놨거든요.
이런 스타일로 준비해주셨어요. 대박 비슷하죠? 긴팔이 뭔가 또 비슷한데 지금 날씨에는 반팔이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이거는 아무리 봐도 제가 테니스 스커트가 집에 없거든요. 스타일리스트 언니도 핑크 테니스 치마는 없는 것 같다고 해서 제가 구매했어요. 그래서 내일은 이거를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아니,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자고 정말 아대도 준비해주시고 컬러 있는 스냅백? 그때 양말이 막 이런 스타일 많이 신었거든요. 이런 것도 준비해주셨습니다. 짠! 다녀오겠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조금 뒤에 내려주셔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택시 색깔이 너무 예뻐. <laughs> 밤에 나오니까 너무 좋잖아! 누가 봐도 꿍꿍이 있는 사람 같아, 그치? 귀여운 인서트를 찍을 수 있는 곳이다. 아쉽게도 너무 지금 새벽이라 불이 다 꺼져가지고 불빛이 반짝반짝할 때 찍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좀 밝아야 하는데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최대한 저 불빛들을 챗GPT한테 좀 이렇게 키워달라 해보겠어. 그래도 내일은 꼭 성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밝을 테니까 해보겠어. 어머니, 좋은 아침입니다. 해가 쨍쨍하네요. 아, 우와, 너무 쨍쨍하잖아. 우와, 날씨 봐. 잠이 확 깼어. 이번엔 두 번째 리마인드. 이렇게 귀엽게.
저의 두 번째 리마인드 장소는 스타의 거리라고 유명한 곳인데요. 거기에 막 이런 이소룡 동상도 있고 이렇게 핸드 프린팅도 있고 하는 곳인데 거기서 제가 이 복장으로 찍은 적이 있어서 그곳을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묵고 있는 곳은 홍콩섬인데 침사추이로 다리를 건너 넘어왔어요. 저는 이 핑크 치마를 입고 돌아다니는 게 굉장히 약간의 민망함이 있기 때문에 정말 빨리 찍고 나올 거예요. 그리고 좀 이따 시간 되면 밀크티 사러 가야지. 와, 오늘 엄청 덥다! 제가 이 시계탑 보고 바로 알아봤어요. 제가 사실 가족 첫 여행도 홍콩이었거든요? 그때는 다 같이 관광으로 왔는데 이 시계탑 앞에서 만나기로 항상 뭐 그랬던? 아, 그늘로 가야겠다. 이건 아니야. 야, 이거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오늘은 타면 안 돼. 아, 와. 일단 저쪽 어딘가에서 좀 찍어보고 저기 전망대 쪽에서 하나 찍고 바로 돌아갑시다. 이야, 오늘 다행이다. 너무너무 예쁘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다. 오길 너무너무 잘했다. 잠깐만, 너무 낯이 익은 얼굴이라고 했더니만 선배님이시네요? 와, 멋지다. 야, 점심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거의 딤섬 파티? 오랜만에 셀프캠. 정신없이 막 하고 지금 다시 대기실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머리도 예쁘게 땄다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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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다다다다다다 끝났습니다. 오늘 머리도 이렇게 예쁘게 땄었는데요. 머리를 이제 좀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중간에 이 티도 먹었어요. 이거는 백도랑 복숭아 무슨 티였는데?
긴 머리 같아요.
우와. 좋잖아. 뭐 깜짝아. 아, 근데 사실 저도 해외에 많이 나오진 않잖아요, 일로는. 그래서 팬분들이 막 다 와주신 거겠죠?
근데
아니
지금이다.
팬분들이
근데 팬 진짜 많았어 오늘. 다이아 팬도 있는 것 같던데.
다이아 팬들 많아요. 홍콩은 다이아 팬들이 은근 많아요.
나도 깜짝 놀랐어.
진짜 팬들이 엄청 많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도. 끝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맥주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나 신난다.
아, 발리 이후로 처음이네.
그니깐요.
여기 두 명은 이제 처음 온 거고.
맛있겠다. 모든 일정을 다 마치고 비행기에 탔습니다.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을 모시고 가는 기장 송동건입니다.
Arm doors and cross check.
안녕.